오프닝 할까요?
아, 여기까지 안 나오네. 네.
양주 역세권에서 미래를 더 특별하게. <laughs> 일단은 양주 역세권 사업이 있는 곳이 중흥 S클래스가 어딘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양주역이 있어요. 양주역 위쪽으로 양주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데요. 양주 역세권 사업에서 중흥 S클래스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양주역에서 도보 칠 분, 제 걸음으로 푸르지오까지 칠 분이 나왔거든요. 거기보다 조금 더 가까워요. 공동 이 주택 구간에 들어가고요. 지금 앞쪽으로는 초등학교, 지금 유양초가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오고, 그 앞쪽으로는 전부 다 상가가 들어올 거고, 일단은 양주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다는 부분이 장점이에요. 그리고 양주역 중흥 S클래스 단지 배치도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전 세대가 남동, 남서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총 네 동이긴 한데 네 동 자체가 동간거리 아주 좁지 않고요. 지금 사이드로 view는 전부 나오게끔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고루고루 절반 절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중앙을 볼게요. 지금 단지 중앙에 view가 잔디마당이 청류원, 물놀이 놀이터, 숲속 놀이터 이렇게 해서 단지 중앙에 메인 조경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편으로는 근린공원이라 전부 브로콜리 view라고 하죠. 전부 다 산이에요. 직접 가보시면은 <laughs> 진짜 view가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방에서 보는 창이 이쪽이잖아요. 이쪽을 봤을 때는 아까 우리 왜 주방창 되게 컸잖아요. 주방으로 창문을 열었을 때 전부 이렇게 초록초록 view가 나올 거예요. 굉장히 예쁘죠? 주출입구는 지금 푸르지오를 마주보는 쪽으로 되어 있는데 주차장은 전부 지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은 차 없는 아파트고요. 또 뭘 소개할?
일 층에 주차 공간이 하나도 없네요.
네, 없고 지금 단지 사이사이마다 놀이터들과 각 테마별 잔디 정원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민달팽이님, 오늘 이렇게 구조도 보고 단지 배치까지 보니까 정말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공공임대나 공공분양보다 훨씬 더 높은 퀄리티로 지어졌다는 걸 눈으로 확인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임대 아파트라는 개념을 일단 버리고, 아, 일단 민간 임대 아파트 전세 구경 한번 가볼까? 저렴한 금액에 삼 년 뒤에 전세를 입주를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간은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홍보관 조그맣게 얻어가지고 거기서 임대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모델하우스까지 운영할 정도로 정말 자신이 있었다는 게 되게 와보고 나서 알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게 모델하우스를 보여준다는 거는, 아, 이 집은 정말 마음에 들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 역시도 와서 보고 놀랬어요. <laughs> 너무 집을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놀라웠던 현장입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그 영상 시청자분들 관심고객 등록 많이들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여기 공공지원 민간임대를 요번 것뿐만 아니라 많은 경험이 있어요. 옥정 엘리프라던가 제이풍경채 옥정이라던가 그런 거 관련해서 특별공급 조건이나 일반 임대 조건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 잘 설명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좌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민달팽이님.